이야, 드래곤 받아! 예! 구독해주세요, 빨리 도와줘, 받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키,
하, 키,
하, 키, 즈, 도, 이, 입니다.
하, 키, 트, 도, 이, 입니다.
후! 자, 저는 하하 아빠고요.
준하요?
자, 여기는 하하준하.
준하요?
준하야, 오늘 무슨 장난감 가지고 놀 거지?
김두두예.
자, Kinder Joy.
예!
자, 킨더조이 남아용, 여아용.
네. 오.
오,
떨어졌대.
이야! 준하, 여기 자동차 빠방도 나오고 용도 나오는데, 드래곤.
드래곤 못 뛰다.
오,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봐봐. 이야, 드래곤 받아. 예!
자, 우선 첫 번째, 짠! 이야! 오!
오, 세개 땄어.
두근 두근 두근.
똥.
이거 뭐지 이거? 자동차 빠방인가봐.
설마.
아, 자동차가 아니라 기차구나.
먹땡 이거.
자, 여기 기차 빨간색이 나왔어요.
아빠 봐봐. 이야.
자, 첫 번째는 기차 병정. 자, 반으로 접어주면은 기차로 완성. 오. 자, 두 번째.
네. 야.
맛있다.
이거 먹어, 아빠.
아빠 먹어? <laughs> 고마워. 자, 두 번째 뭐가 나올지.
카트 다 줬다.
자, 두 번째는 자동차. 자, 안에 비행기가 달려있나 봐요.
아.
두 번째 거.
형,
자, 이제 세 번째. 오.
오, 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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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지렁이? 아, 몸통 안에 펜이 들어있는 애벌레. 세 번째 게 나왔어요. 아! 빠졌다.
<laughs> 오,
오!
아!
자, 여아용 킨더조이. 자, 준하야 요거 까보자 이제.
그거 뭐야?
두 번째 박스. 자, 여기에는 Barbie 장난감이 하나 들어있대. 어우,
까! 똥.
이게 뭐야? 준하야 하나 보여줘야지.
우와!
아, 액세서리 나왔네.
그거다.
옷에다가도 걸 수 있고 팔에다가도 찰 수 있는 액세서리가 나왔어요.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다. 야, 나도 있다. 네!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거. 아빠 보여줘. 같이 보자. 자, 두 번째 Barbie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밥이 잠깐 아니고.
우와, Barbie 장난감이 이렇게나 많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있네.
아니야. 한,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이거, 열, 다섯.
<laughs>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띵이, 다섯.
Barbie. 오.
예!
자, 그리고 받침대. 자, 이제 세 번째.
아,
아빠 보여줘. <laughs> 고양이 나왔네?
고양이. 동물 나왔어.
우와, 자, 고양이 인형.
고양이 인형.
세 번째로 나왔어요.
와우.
이거 배 눌러봐봐, 이거 배.
아, 이렇게 다.
자, 이번에 나온 거는 고양이인데, 자, 여기 배 부분을 간질간질 하면 머리가 돌아가요. 자, 다음 거.
다리. 안고, 오케이. 아, 예.
예! 오, 준아 이제 작년보다 잘 까네.
쉐이크볼, 손이요? 꽂단다.
쉐이크보드 손으로 꽂아서 논다? 핑거, 장난감인 것 같아요.
여기 꽂아도, 이렇게 해.
손가락으로 슝슝. 자, 두 번째는 핑거 장난감. 짜잔. 이번엔 뭐 나왔어요? 헉, 이거 뭐야 이거? 자, 아기 공룡. 자, 요거 나왔어요. 오, 하늘색 아기 공룡. 자, 이거 만들어보자. 자, 중간에 보면은 몸통이 분리가 돼서 가지고 놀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강.
이야! 어?
뭐야, 뭐야?
오!
어디? 여기 있네.
<laughs> 그거랑 같은 친구 나왔네.
친구, 안녕.
자, 이번에는 이게 나왔어요. 첫 번째 이게 나왔었는데, 오늘 중복 하나도 없네.
와우.
자, 만들면은 모양은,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어서 와줘봐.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아, 예, 바다. 다음.
자, 이제 마지막! 응?
뭐예요?
고양이.
고양이?
응, 고양이 모자.
자, 이번에는 핑크 모자 쓴 하얀 고양이 인형이 나왔어요.
와.
아와.
야옹.
야옹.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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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자, 고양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두 번째 카드.
모자 쓴 고양이. 자, 두 번째.
공주 A 하늘 아니다.
뭐 인어공주 인형이 나온 것 같아요. 오.
아니야다, 아니야다. 이, 자.
됐다. 자, 인어공주고요. 다리 모양도 하나 여분 파츠로 들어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 오! 제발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오! 준하야, 아빠도 보여줘야지. 준하야! 준하야! 아빠도 보여줘야지. 자, 마지막은 가방 들고 있는 Barbie까지 중복 없이 다 나왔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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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친구 안녕? 안녕?
안녕, 비행기.
나도 태워줘.
안 되다, 아파.
아! 자, 준하 이제 우리 카메라 보고 인사할까? 우리 친구들한테?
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